51번 세 점 ABC에 대하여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 플러스 CP의 제곱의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에 대하여 PA의 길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. 문제는 PA 길이를 구하는 건데 여기에서 최소가 되는 점 P는요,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 라고 하는 거 알고 있겠죠? 그래서 무게중심을 풀어보면 3분의 x좌표로 다 더할 겁니다. 그러면 0이네요. 0. 3분의 y좌표를 다 더할 거예요. 그러면 3이네요. 그러면 무게중심은 0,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아까 A좌표는 1,3이고요. 무게중심은 0,1이고요. 요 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본 거잖아요. 그러면 루트 x좌표 차의 제곱 1 플러스 y좌표 차의 제곱 4. 그러면 루트 5가 되고요. 정답은 루트 5가 되겠습니다.